Easy Teaching 물쌤. 한없이 고요하고 조용한 지구. 마치 잠을 자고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화산 폭발, 그리고 지진. 인류의 생명을 빼앗아가고 막대한 재산 피해를 입히는 띠오. 그들은 왜 태평양 주변에서 많이 발생하는가? 겉모습은 순한 양이지만 속모습은 환한 황소와 같은 지구다. 지구의 표면을 둘러싸고 있는 거대한 대륙과 바닷속 해저 땅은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는 역동적인 존재이다. 베게너의 대류기동설이 맨틀의 대류로 인한 현상임을 알게 된 과학자들은 마치 퍼즐 조각 여러 개가 모여 하나의 그림을 완성하듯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지각은 여러 개의 조각으로 되어 있다는 것이다. 과학자들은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개의 조각을 판으로 명명하고 판에 대한 정의를 내린다. 판이란 지각과 상부 맨틀의 일부분을 포함한 단단한 암석층으로 약 지하 백 킬로미터까지의 구간을 판으로 한다. 여기서 우리는 상부 맨틀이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 지구 내부 구조를 다시 살펴보자. 지구 내부 구조를 세분화시키면 그림과 같이 나뉜다. 지각, 상부 맨틀, 전이대, 하부 맨틀, 외핵, 내핵. 지각과 맨틀의 경계면을 모호면, 맨틀과 외핵의 경계면을 구텐베르크면, 외핵과 내핵의 경계면을 레만면이라고 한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영역은 지각과 상부 맨틀이다. 상부 맨틀의 일부분은 지각과 함께 판을 형성하고 나머지 부분은 연약권으로 불리며 판을 이동시키는 맨틀의 대류가 일어나는 곳이다. 연약권이라는 의미는 젤리처럼 유동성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이다. 쉽게 생각하면 말랑말랑한 말랑카우처럼 되어 있다고 보면 된다. 따라서 지구 내부의 뜨거운 열에 의해 마치 물이 끓으며 대류를 일으키듯 연약권의 맨틀도 대류를 일으키게 된다. 그러므로 연약권에서 일어나는 대류는 그 위에 있는 판을 움직이게 하고 움직이는 판은 주변의 다른 판들과 충돌을 하게 된다. 충돌 과정에서 지진과 화산이 발생하는 것이다.
이와 같이 판의 움직임으로 화산과 지진을 설명하는 이론을 판구조론이라고 한다. 앞서 말한 것처럼 태평양 주변에서 지진과 화산이 발생하는 이유는 바로 태평양 판이라는 거대한 판이 주변의 다른 판들과 충돌을 일으키기 때문이다. 즉, 판과 판이 경계를 이루는 태평양 주변에서 지진과 화산이 많이 발생하는 것이다. 그래서 태평양 주변을 환태평양 지진대, 화산대라고 부른다. 흔히 불의 고리라고 한다. 이상의 내용을 요약하면 지구는 여러 개의 판으로 되어 있고 판은 연약권에서 일어나는 대류에 의해 움직인다. 움직이는 판은 다른 판과 충돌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때 화산과 지진이 발생하게 된다. 그러므로 판과 판의 경계에 해당하는 태평양 주변에서 지진과 화산이 많이 발생하는 것이다. 이상 판구조론에 대한 내용을 마친다.